지루함은 쓸모없는 감정인가요? 우리의 창의성과 생존을 위한 지루함의 비밀스러운 목적. 안녕하세요, 호기심 많은 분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고 솔직히 말해 모두가 싫어하는 감정인 지루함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 답답하고 잿빛 같은 느낌이죠. 하지만 평생 지루함을 잘못된 방식으로 바라보고 있었다고 제가 말한다면 어떨까요? 지루함이 오류가 아니라 비밀스러운 도구라고 말한다면요? 오늘 우리는 함께 여행을 떠나 지루함에 대한 5가지 지식 수준을 탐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약속할게요. 이 여정이 끝날 때쯤 이 감정에 대한 당신의 시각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안전벨트 매세요. 1단계, 모두가 아는 표면부터 시작해 봅시다. 지루함이란 무엇일까요? 그거잖아요. 그렇죠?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일요일 오후에 갇힌 느낌이요. 모든 시리즈를 다 보고 모든 소셜미디어를 다 훑어봤는데 뇌는 마치 공회전하는 자동차처럼 느껴집니다. 시동은 걸려 있지만 어디로도 가지 않는 거죠. 시끄러운 공허함 속에서부터 당신을 갉아먹는 불안감입니다. 그리고 그 괴물이 나타났을 때 우리의 거의 자동적인 반응은 무엇일까요? 꽝! 휴대폰을 꺼내죠. 지루함은 우리가 5분 안에 같은 앱을 10번이나 열고 닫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새로운 것, 자극, 무엇이든 필사적으로 찾는 거죠. 지루함은 현대사회에서 고요함의 숙적입니다. 그런데 이 성가신 감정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잠시 사반에 살던 우리 조상들을 생각해 봅시다. 그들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있는 것은 단순히 지루한 것이 아니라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먹이를 찾지 않거나 포식자가 오는지 경계하지 않으면 생존 가능성이 급격히 떨어졌죠. 그래서 지루함은 일종의 진화적 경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 뇌의 갈비뼈를 툭 치며 외치는 소리죠. 야, 정신 차려. 유용한 일을 해라. 아니면 누군가의 점심이 될 거야. 본질적으로 지루함은 신호입니다. 당신의 뇌가 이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것은 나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 흥미롭지도 않고 도전적이지도 않고 유용하지도 않아 라고 말하는 거죠. 그것은 불만족에 대한 내면의 알림입니다. 하지만 우리 뇌가 왜 그렇게 엄청나게 까다로운지, 왜 항상 즐거움을 필요로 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좋아요. 이것이 1단계입니다. 지루함은 우리가 할 일을 찾도록 밀어붙이는 불편하고 원시적인 경고 신호입니다. 쉽죠? 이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빙산의 일각일 뿐이죠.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표면에서 보는 것이라면 아래에서 지루함을 움직이는 비밀스러운 동력은 무엇일까요? 이제 뛰어들 시간입니다. 2단계, 숨겨진 메커니즘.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야기했던 시끄러운 공허함이라는 느낌을 기억하시나요? 그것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당신의 뇌는 기본 모드 네트워크, Default Mode Network 라고 불리는 것을 활성화합니다. 그것을 컴퓨터의 화면 보호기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거품을 보여주는 대신 당신의 마음은 저절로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미래를 생각하고 과거를 기억하고 문제에 집착하죠. 지루함은 그 네트워크가 활성화되어 붙잡을 만한 흥미로운 것을 찾지 못할 때 느끼는 불편함입니다.
그리고 이 정신적 방황은 보이지 않는 규칙에 의해 지배됩니다. 당신의 뇌는 항상 완벽한 양의 자극을 찾습니다. 마치 골디락스와 수프처럼 너무 차갑거나 너무 쉬워서, 너무 뜨거운, 너무 어려워서 것을 원하지 않아요. 딱 적당한 것을 원하죠. 지루함은 수프가 차갑다는 신호, 즉 당신이 하는 일이 당신의 능력에 비해 너무 간단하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정신적 엔진은 공회전 중이며 가속 페달을 밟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뇌의 가장 흥미로운 제조 결함 중 하나가 나타납니다. 바로 새로운 편향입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것을 경험할 때마다 쾌락 분자인 도파민을 약간 분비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낯선 사람의 알림이 친구의 메시지보다 더 흥미롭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지루함은 새로운 금단 현상과 같습니다. 당신의 뇌는 다음 새로운 것을 필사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산업혁명 이전에 우리가 아는 지루함이라는 개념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당신의 일상은 태양, 계절, 밭일 등으로 정해져 있었죠. 하지만 갑자기 공장들이 생겨나고 고정된 근무 시간, 반복적인 업무, 그리고 역사상 처음으로 엄청난 양의 자유시간이 생겼습니다. 우리는 현대적인 지루함을 위한 완벽한 조건을 인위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즉, 채워야 한다고 느끼는 빈 시간이었죠. 그렇다면 이 불쾌한 감정은 어떤 근본적인 인간의 욕구를 해결해 줄까요? 바로 목표와 성장에 대한 우리의 욕구를 해결해 줍니다. 지루함은 촉매제이자 추진력입니다. 그것은 고요한 순간에 당신의 귀에 속삭이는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이게 다야? 정말 평생 이것만 하면서 살고 싶어? 그것은 당신에게 새로운 목표를 찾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일상 너머의 의미를 찾도록 강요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의 마지막 메커니즘, 모든 것을 바꾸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루할 때 활성화되어 마음을 방황하게 하는 그 신경망을 기억하시나요? 그 정신 상태, 우리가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창의성을 위한 완벽한 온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방황할 때 서로 관련이 없던 아이디어들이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문제에 대한 가장 독창적인 해결책이 바로 그 비어있는 공간에서 탄생합니다. 지루함은 아이디어의 적이 아니라 그 전조입니다. 이것으로 2단계를 마무리합니다. 이제 우리는 지루함이 단순한 공허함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뇌의 춤, 새로움의 탐색, 우리 역사의 산물이며 놀랍게도 창의적인 동력입니다. 이러한 숨겨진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이 감정으로부터 단순히 도망치는 대신 그것을 사용하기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명확하다고 생각했다면 준비하세요. 이제 이야기가 진정한 혼돈으로 변할 테니까요.
3단계 현실의 혼돈, 논쟁과 복잡성. 혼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문가들 사이의 첫 번째 큰 논쟁은 이것입니다. 지루함에는 단 한 가지 유형만 존재하는가? 한쪽에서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무기력한 지루함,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느낌, 이것은 정말 파괴적입니다. 과 탐색하는 지루함, 기타를 배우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도록 당신을 밀어붙이는 불안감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쪽에서는 그것이 너무 복잡하다고 말하며 지루함은 단 하나의 신호이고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라고 말합니다. 이제 비밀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당신만 알아두세요. 가장 깊은 지루함에서만 천재성이 탄생한다는 고통받는 예술가의 낭만적인 신화를 아시나요? 그것은 대부분 거짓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게으름을 정당화하고 마치 우리가 영감을 기다리는 것처럼 고귀한 것으로 만들기 때문이죠. 사실 지루함이 창의성을 불러일으킬 수는 있지만 의도적으로 지루함을 강요하는 것은 대개 좌절로 끝납니다. 마법은 대개 우연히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기 당신의 머리를 날려버릴 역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자극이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 무한한 즐거움이 있죠? 이론적으로 지루함은 사라졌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지루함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끊임없는 자극은 마약과 같아서 우리의 내성 역치를 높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느끼기 위해 점점 더 강하고 새로운 자극을 필요로 합니다. 지루함에 대한 우리의 소위 치료법은 실제로는 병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좀 비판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소셜미디어와 앱이 지루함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존재한다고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윤리적인가요? 우리는 지루함에 대한 우리의 자연스러운 거부감을 착취하는 주의 경제 전체를 구축했습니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기업들이 이전에 언급했던 뇌의 생존 메커니즘을 납치하는 것을 사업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웰빙에 결정적일 수 있는 정신 상태를 제거하도록 설계되는 것에 대해 정말 편안하게 느끼시나요? 게다가 지루함을 바라보는 우리의 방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했습니다. 몇 세기 전 매우 종교적인 사회에서는 지루해하는 것이 도덕적 결함으로 여겨졌습니다. 게으르거나 감사할 줄 모르거나 심지어 죄가 있는 영혼의 신호였죠. 오늘날 우리는 그것을 심리적 상태, 뇌 화학의 문제로 봅니다. 우리는 비난을 영혼에서 뇌로 옮겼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잃은 것은 없을까요? 아마도 우리 자신의 의미를 찾고 창조할 개인적인 책임 같은 것 말이죠. 결국 이 모든 것은 인간 조건의 근본적인 문제와 연결됩니다. 바로 우리 자신과 마주하는 것에 대한 공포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정말로 지루하고 방해받지 않고 휴대폰도 없이 아무것도 없을 때 누구와 함께 남게 되나요? 오직 당신 자신과 당신의 생각, 당신의 두려움, 당신의 욕망과 함께요. 지루함으로부터의 우리의 광적인 도피는 여러 면에서 우리 자신과의 동행으로부터의 도피입니다.
이것이 3단계입니다. 정말 복잡하죠? 공개적인 논쟁, 우리가 믿기를 좋아하는 신화, 쉽게 해결되지 않는 역설, 윤리적 딜레마, 그리고 근저에 깔린 실존적 두려움이 있습니다. 지루함의 현실은 혼란스럽고 복잡하며 하나의 정답이 없는 어려운 질문들로 가득합니다. 좋습니다. 당신은 혼돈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호기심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지식인을 구별하는 세부 사항들을 살펴볼 때입니다. 4단계, 전문가 지식, 틈새 시장의 비밀. 좋습니다. 이제 심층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은 구글에서 5분 만에 찾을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연구자들은 다양한 지루함 성격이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훨씬 더 지루함을 잘 느낍니다. 그것은 성격 결함이 아니라 그들의 뇌가 신경생물학적으로 평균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자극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더 충동적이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세부 사항이지만 이 비유가 멋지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당신의 뇌 깊숙한 곳에는 청반핵 locus coeruleus이라는 작은 구조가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 뇌의 호기심 클러치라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어떤 일에 집중할 때는 클러치가 연결되어 기어가 맞물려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지루해지면 이 영역이 불규칙하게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갑자기 클러치를 밟아 지루한 작업에서 당신을 분리시키고 당신의 의식적인 뇌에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번에요. 다른 길을 찾아봐. 이 길은 너무 따분해. 지루함에 숨겨진 영웅인 시인 요시프 브로드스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는 소련에 의해 얼어붙은 외딴 마을로 추방당했습니다. 영혼을 짓누를 듯한 단조로움에 직면하여 그는 지루함을 옹호하며라는 제목의 에세이를 썼습니다. 그 에세이에서 그는 지루함이 순수한 상태의 시간을 엿보는 것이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영적인 저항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옥을 정신적 실험실로 바꾸어 지루함을 적이 아니라 예술을 위한 원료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를 매료시키는 반항적인 이론이 있습니다. 일부 심리학자들은 지루함이 사실 슬픔날의 가볍고 만성적인 형태라고 제안합니다. 무엇에 대한 슬픔일까요? 바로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살고 있지 않은 더 이상적이고 더 흥미롭고 더 의미 있는 삶에 대한 슬픔입니다. 사무실에서 지루함을 느낄 때 당신은 내심 가질 수 있었던 모험에 대해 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지루함은 공허함이 아니라 더 나은 삶에 대한 향수입니다. 모든 상식에 어긋나는 실험실 데이터에 대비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피상적이고 무의미한 작업으로 끊임없이 바쁜 상태에 있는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더 깊은 지루함을 느끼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압니다. 정말 이상하죠. 우리는 바쁜 것이 해독제라고 생각하지만 작업이 우리를 채워주지 않으면 그것은 단지 목적의 부재를 더욱 두드러지게 만드는 방해물로 작용하여 훨씬 더 깊은 실존적 지루함으로 이끕니다.
그리고 이제 아하 하는 순간입니다. 조각들을 연결해 봅시다. 지루함이 기본 모드 네트워크, 즉 뇌의 방황 모드를 활성화한다고 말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과도하게 자극된 세상이 우리를 더 지루하게 만든다는 역설을 기억하시나요? 여기에 연결점이 있습니다. 휴대폰의 끊임없고 쉬운 자극은 우리 뇌의 기본 모드 네트워크가 깊고 창의적인 작업을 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지루함이 깨우려 하는 뇌의 바로 그 부분을 굶주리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현대 지루함의 함정입니다. 이것으로 4단계를 마칩니다. 그리고 저를 믿으세요. 이 세부 사항들을 아는 것은 단지 흥미로운 사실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과 자신에 대해 훨씬 더 깊고 연민 어린 시각을 갖기 위함입니다. 그 불안감을 느낄 때 당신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함이죠. 우리는 알려진 것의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마지막 한계를 넘어 더 멀리 보실 용기가 있으신가요? 5단계, 마지막 경계, 추측과 경이로움. 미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00년 후의 지루함은 어떤 모습일까요? 뇌 임플란트나 개인 인공지능이 매 순간 완벽한 자극을 주어 지루함을 영원히 없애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유토피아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스스로 아이디어나 동기를 만들어낼 수 없는 수동적인 반려동물 같은 존재가 될까요? 지루함을 지우려는 시도에서 인간의 창의성도 지워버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것은 과학도 철학도 오늘날 답할 수 없는 가장 깊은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지루함은 오직 인간만의 감정일까요? 우리의 갇힌 사자는 지루함을 느낄까요? 아니면 단지 본능의 좌절감을 느낄까요? 고도로 발전한 AI가 지루함을 느낄 수 있을까요? 답은 모든 것 중 가장 큰 미스터리인 의식에 달려 있습니다. 그 내면의 감각은 무엇이며 그것을 경험하는 나 없이는 존재할 수 있을까요? 이제 당신의 머리를 터뜨릴 철학적인 순간입니다. 키르케고르와 같은 사상가들은 지루함이 인간 자유의 궁극적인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동물은 본능에 따라 행동합니다. 컴퓨터는 프로그래밍에 따라 행동하죠. 하지만 인간은 모든 가능한 선택지를 보고 별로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무관심을 느끼는 그 능력은 역설적으로 우리의 자유의지의 최대 표현입니다. 즉, 만족하지 않을 자유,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을 바랄 자유입니다. 그리고 지루함이 인류의 미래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화성이나 다른 별들로의 여행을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몇 년간의 감금, 단조로움이 될 것입니다. 가장 큰 장애물은 기술이 아니라 깊고 피할 수 없는 지루함이라는 심리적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그것을 해낼 우주비행사들은 결코 지루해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을 도구로 사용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일 것입니다. 즉 성찰, 창의성, 회복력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죠. 지루함을 정복하는 것이 우주를 정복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이자 가장 도발적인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만약 지루함이 시스템의 오류가 아니라 우주 진화의 동력이라면 어떨까요? 텅 빈 우주에는 일종의 우주적 지루함 외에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도 그 압력이 물질을 생명으로, 생명을 지능으로, 그리고 지능을 예술과 과학을 창조하도록 밀어붙여 지루하지 않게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루함은 단순히 우주가 스스로를 즐겁게 하려는 시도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우리의 5단계 여행이 끝났습니다. 단순한 일요일 오후부터 우주의 끝까지 나아갔죠. 이제 표면으로 돌아와 우리가 발견한 전체적인 풍경을 숙고할 때입니다. 우리가 이 여행을 어디서 시작했는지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루함을 휴대폰으로 치료하는 성가시고 공허한 느낌으로 단순한 문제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까지 왔는지 보세요. 이제 우리는 지루함이 신경학적 춤, 창의적인 촉매제, 현대 삶의 역설, 우리의 과거와 미래의 열쇠, 그리고 아마도 우주 자체의 메아리라는 것을 봅니다. 이 변화는 엄청납니다. 우리는 쓸모없는 감정으로 보던 것에서 인간의 근본적인 초능력을 발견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이 모든 여정, 이 5단계 중에서 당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었거나 아하 하고 깨달음을 준 아이디어는 무엇이었나요? 정말 알고 싶습니다. 댓글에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읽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호기심을 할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을 넓히는 여행을 좋아하신다면 구독해 주세요. 함께 탐험할 숨겨진 세상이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